롯을 구한 아브람과 멜기세덱의 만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자체가 전쟁과 같습니다. 2022년 2월 24일 러시아의 전면적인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시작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4년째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 6월 13일 새벽에 이스라엘 공군이 기습적으로 이란의 핵 군사시설을 공습했습니다. 이란 역시 장거리 미사일로 이스라엘의 주요 도시에 대대적인 보복 공격을 하면서 우리는 또다시 중동 지역의 불안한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아다시피 이스라엘과 이란의 무력 분쟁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이스라엘과 이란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처럼 접경 지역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두 나라 사이에는 시리아와 이라크가 있어서 무려 그 거리가 1700km나 넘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은 공군력을 동원해서 또 이란은 장거리 탄도 미사일로 서로 간의 보복과 응징을 반복하면서 전면전에 돌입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그 공습의 규모와 범위가 이전과 같지 않아서 이 중동 전쟁으로 확산되지 않을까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고대 중동 전쟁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고대 시대로부터 현대 시대에 이르기까지 강자가 약자를 억누르고 이익을 위해서 싸우는 전쟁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14장을 이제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 보면 첫 번째 1절부터 16절은 전쟁에 휘말려 포로로 끌려간 롯 그리고 그의 가족을 아브라함이 구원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17절부터 20절은 조카 롯을 구원하고 돌아온 이 아브라함을 멜기세덱이 축복하는 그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 21절부터 24절은 이 전리품을 모두 아브라함에게 주겠다고 하는 이 소돔 왕의 제안을 거절하는 아브라함의 결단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전쟁 같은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우리가 어떠한 삶의 자세와 태도로 살아가야 되는지 그렇게 배우고 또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는 그 소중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보면 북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는 이 네 나라의 연합군이 가나안 남부 지역 이 다섯 나라 이 동맹군 사이에 어떤 큰 전쟁이 치러지는 사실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1절과 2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당시에 시작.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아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림을 잠깐 보여드리면 북부 연합군 그 엘람이 있는 곳은, 엘람 그돌라오멜이 있는 곳은 지금 그 이란의 서남부 지역입니다. 또 시날은 우리 창세기 11장에서 만났던 바벨탑 사건이 있는 배경으로 그 이라크 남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임과 엘라살은 시리아 북부 지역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소돔, 고모라, 벨라, 아드마, 스보임은 성경에는 염해라고 나와 있고 또 사해라고도 불리우는 그 지역 남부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 전쟁의 기원은 가나안 남부 이 다섯 나라 동맹국이 12년 동안 엘람의 그돌라오멜에게 이 조공을 바쳐왔는데 13년째에서 그것을 중단했습니다. 그러니 한마디로 배반, 반역을 한 것이죠. 그러니 14년째에 그돌라오멜이 이 반역을 진압하기 위해서 북방 왕들을 규합해서 사해 남부의 다섯 왕 나라의 동맹국을 치기 위해서 요단 골짜기를 따라 내려옵니다. 내려오는 중에 북방 연합군이 여러 부족들을 치면서 내려오는데 이 본문 5절부터 7절에 나와 있는 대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 있는 르바 족속, 또 함에서 수스 족속, 사웨 기랴다임에 있는 엠 족속, 또 아래 이제 세일산에 있는 호리 족속, 엘바란을 돌아서 가데스로 올라와서 잘 보이십니까? 아말렉 족속을 치고 또 하사손에 있는 아모리 족속까지 모두 다 진멸을 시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사해 남부 이 다섯 왕 이 동맹국이 싯딤 골짜기에서 진을 치고 북방 왕들에게 맞서게 됩니다. 네, 보이시죠? 다섯 왕이 싯딤 골짜기에서. 그러나 모두 패하고 맙니다. 이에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모든 재물과 양식을 다 빼앗아 가지고 소돔에 거주하는 이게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가족과 재산들도 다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누군가가 와서 이 소식을 마므레 아모리 족속 마므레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고 있던 이 아브라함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었고, 아브라함은 그 즉시로 자기 집에서 길리운 훈련된 318명을 데리고 또 동맹군과 동맹 이웃과 함께 단까지 쫓아갑니다. 아브라함은 한밤에 기습 공격으로 이 북방 연합군들을 다 무찌르고 또 다메섹을 지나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그 물건을 또 재물들을 다 되찾고 또 롯과 그의 가족들을 되찾아오게 되죠. 우리가 그 영화 300을 보셨습니까? 300을 보시면 그 스파르타 정예군 300명이 페르시아 크세르크세스가 이끄는 100만 대군을 맞서는 그런 장면이 나오지만 아브라함의 종들은 이 정규 군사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브라함의 식솔들로서 가축을 보호하고 또 집을 경계하기 위해서 훈련받는 파수꾼 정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가나안 모든 족속을 쓰러뜨린, 그리고 이 남부의 다섯 동맹국을 무너뜨린 이 연합군을 뒤쫓을 그런 생각을 했을지, 또 그리고 어떻게 그들을 진멸할 수 있었을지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 본문에는 아브라함이 어떤 전략과 전술을 써서 승리했다는 말이 없죠. 아브라함의 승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따른 승리였습니다. 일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창세기 12장에 이런 약속의 말씀을 하셨죠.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런 축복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아브라함에게 하신 축복이죠. 이 사실을 모르면 몰라도 안다면 아브라함을 누가 대적하고 저주하려고 하겠습니까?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고 너와 싸우고자 하는 자에게는 내가 싸워주겠다. 이런 싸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싸움은 백전백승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승리의 비결은 숫자나 대단한 전력과 전술에 있지 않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 군대 13만 5천을 무찌를 때도 기드온과 함께했던 용사가 300명에 불과했습니다. 무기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빈 항아리, 횃불, 나팔뿐이었습니다. 전략과 전술은 하나님께서 능하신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그 전략이고 전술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이긴 싸움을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설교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전쟁은 참혹한 실제의 싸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흐름에 따라 이 참혹한 이 싸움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축복의 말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하신 이 축복의 말씀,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도 주어져서 우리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고 모든 일에 형통하고 날마다 승리의 삶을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롯은 정말 아브라함 덕분에 구사일생했습니다. 롯과 그의 가족이 거주한 곳은 어디였습니까? 소돔이었죠. 소돔은 어떤 곳입니까? 아브라함과 롯이 애굽에 있다가 이제 베델로 올라왔죠. 베델에서 함께 동거할 때 서로의 가축이 더욱더 많아졌습니다. 소유가 많아지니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 사이에서 더 좋은 목초지를 놓고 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롯과 함께 서로 이 땅이 비좁으니 우리가 서로 분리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더 좋은 땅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선택권을 주었습니다. 그때 롯은 이 아브라함의 호의를 마다하지 않고 자기 눈에 보기 좋은 저 요단 지역을 바라보고 그것을 선택했죠. 겉 보기에 요단 동편은 물이 많고 비옥하여 목초지가 많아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고 말했습니다. 롯은 요단 동편으로 이동해서 계속 장막을 치고 결국은 소돔 땅에 도착해서 거기에 거주하게 됩니다. 롯은 좀 더 나은 땅을 차지해서 재산도 늘리고 좀 더 나은 삶을 살아보고자 하는 요량으로 소돔을 선택했겠지만 롯의 눈에 보기에 좋았던 이 소돔은 어떤 곳이었습니까? 소돔에 대한 진정한 평가는 소돔의 앞날에 대한 결정적인 말씀이 두 곳에 암시되고 있는데 창세기 13장 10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전이었으므로 라는 전제의 말씀이 있고 또 창세기 13장 13절에서는 소돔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은 곧 소돔에 닥쳐올 어두운 미래를 암시해주는 말씀입니다. 롯의 인생에서 최고의 잘한 선택은 삼촌 아브라함을 따라서 우상이 난무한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난 것이었고, 롯의 인생에서 가장 잘못된 결정은 아브라함을 떠나서 아브라함을 멀리 떠나 자신의 길을 간 것입니다. 참된 신앙은 자기의 생각, 자기의 눈에 좋은 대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기근을 피해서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거기서 아내 사래를 빼앗길 뻔한 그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고 다시 돌아왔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을 다시 떠나지 않았습니다.
롯이 떠난 후에도 하나님이 보여주신 동서남북으로 보여주신 그 땅을 하나님께서 자기와 그 자손들에게 주실 땅으로 믿고 가나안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께서 이 마른 광야도 옥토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롯은 어땠나요? 곧 멸망의 도시 소돔에 거주하다가 재산과 재물을 다 빼앗기고 자신과 그 가족조차 포로로 끌려가는 그 수치와 고난을 당했습니다. 그의 삼촌 아브라함 덕분에 가까스로 구사일생한 이 롯, 그렇게 어려운 곳에서 다시 살아 되돌아왔다면 다시는 소돔으로 되돌아가서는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인간적인 눈으로 좋아 보여도 롯이 선택한 소돔은 곧 멸망할 땅이었습니다. 잠언 16장 25절에서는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눈에 보기에 좋은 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또 탐욕의 눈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보는 그런 안목을 우리가 길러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옳게 보고 바른 판단을 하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롯이 그나마 재산을 모을 수 있었던 것도 자기 힘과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복을 주시고 또 복의 근원 되게 하셨던 이 아브라함에게 딱 붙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니죠. 소돔의 삶을 벗어나 새로운 길을 선택하지 않은 롯, 결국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불과 유황 심판으로 심판을 받을 때 그 모았던 모든 재산은 다 타버리고 아내도 잃고 사위도 잃고 두 딸과 관계도 뒤에 엉켜버리고 말았지 않습니까? 우리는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깨닫게 해주실 때는 반드시 깨닫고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회를 반드시 붙잡아야 합니다. 롯이 전쟁에 휘말려 포로로 끌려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싸움과 전쟁에 자신이 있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디 누구와 싸우고 전쟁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까? 애굽에 내려갔을 때도 자기 목숨이 두려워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그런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상대는 가나안 다섯 동맹국을 모조리 패망시킨 이 북방의 연합군들입니다. 그러나 롯에 대한 그 사랑과 또 희생의 마음, 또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이 두려움을 이기고 그 싸움에 뛰어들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유익과 실리를 먼저 따지지 않았습니다. 북방 연합군의 위세보다도 하나님의 능력을 더 믿었습니다.
찬송가 498장 3절에 보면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라는 이 가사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포로로 끌려간 그 롯을 구원해내는 것이 자기의 본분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죽어가는 자를 구원하는 것이 자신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본분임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행동은 단순히 가족을 구원하려고 하는 감정적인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책임에 따른 이 반응을 보인 것이죠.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아브라함과 함께 싸워주시니 그러한 정말 서로 비교할 수도 없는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모든 것을 되찾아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17절부터 20절까지 해서 조카 롯을 구하고 돌아온 이 아브라함을 멜기세덱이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돌라오멜과 함께했던 이 북방 연합군의 뒤를 쫓아가 다메섹을 지나 호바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롯의 가족과 빼앗긴 모든 전리품을 다시 되찾아 돌아옵니다. 이때 아브라함을 마중 나온 두 사람이 있었으니 한 사람은 소돔 왕이고 또 한 사람은 살렘 왕 멜기세덱이었습니다. 본문 17절 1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시작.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북방 그 연합군을 무찌르고 개선 장군이 되어 돌아오는 이 아브라함을 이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왕의 골짜기, 거기는 이제 예루살렘에서 약 한 500m 좀 떨어져 있는 그 서남쪽에 있는 기드론 골짜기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이 소돔 왕은 이 싯딤 골짜기에서 싸울 때 간신히 산으로 도망해서 아마 포로 신세를 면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돔 왕은 끌려갔던 자기 나라의 모든 이 포로민들의 문제를 아브라함과 잘 해결하기 위해서 나왔을 겁니다. 또 살렘 왕 멜기세덱이 나왔는데 이 살렘은 그 뜻이 평강 또는 평화입니다. 예루살렘의 옛 지명이기도 합니다. 이 살렘 왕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와서 이 아브라함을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이 어떤 인물이었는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요. 그런데 히브리서 7장에 따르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영원하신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적인 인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매우 특별한 인물입니다. 그는 왕이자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이 의의 왕이고 평강의 왕입니다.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사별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서 하나님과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는 분, 그 존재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본문에 나오는 멜기세덱은 실제로 당시 가나안 지역의 한 나라의 왕이었을 것입니다. 이 멜기세덱이 가나안의 주산물인 떡과 이 포도주를 가지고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이 아브라함을 대접합니다. 이 떡과 포도주는 싸움에서 지쳐 돌아온 많은 병사들의 기력을 회복하고 또 침략자를 물찌르고 평화를 가져다 준 이 아브라함에 대한 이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이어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19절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시작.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아멘. 19절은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또 20절 상반절에 보니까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북방 연합군을 이기고 모든 것을 되찾아올 수 있었던 것이 아브라함의 개인의 능력이나 전략과 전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섭리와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된 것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참 신앙이 무엇입니까? 승리의 순간, 기쁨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태도야말로 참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배우고 또 실천해야 할 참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그가 얻은 모든 전리품 가운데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11조라고 하죠. 멜기세덱의 축복의 선언에 대한 이것은 아브라함의 감사의 표시이고, 또 하나 모든 소유가 자신의 얻은 소유가 자신의 능력에 의한 것이 아니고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롯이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마므레의 형제들 그들과 동맹을 맺고 자기 집에서 훈련된 길리온 318명 그들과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 싸웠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에서 이기고 찾아온 이 모든 전리품이 자신이 싸워서 자신의 능력으로 취한 것이라는 생각을 추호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승리를 주셨기 때문에 이긴 것이고 취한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바친 겁니다.
우리는 이 단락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적인 인물인 이 멜기세덱에게 찾아가 그 멜기세덱으로부터 떡과 포도주를 통해 위로를 받고 다시 힘을 얻은 것처럼 우리도 우리 인생 가운데 당면하는 많은 이 수많은 일들, 또 선한 싸움 가운데 그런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의 떡과 또 말씀의 잔으로 위로받고 새 힘을 얻어야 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배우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자신의 승리와 모든 소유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모든 승리와 우리의 모든 소유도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부분입니다. 21절부터 24절은 아브라함과 이 소돔 왕의 대화 장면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전리품을 주겠다는 이 소돔 왕의 제안을 아브라함이 거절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소돔 왕의 말을 보겠습니다. 우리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소돔 왕이 상당히 선심 쓰듯이 아브라함에게 전리품은 내가 가지고 사람들만 내게 보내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근데 고대 전쟁에서 이 전리품에 대한 관례는 전쟁에서 이긴 자가 전리품을 모두로 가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 이긴 자에게로 모든 소유권이 순간 이게 이전되는 거죠. 북방연합군 이 맹주 우두머리 이 엘람의 그돌라오멜이 요단 지역의 모든 족속들을 잘 무찌르고 또 사해 남부에 있던 다섯 이 동맹국을 다 무찌르고 소돔과 고모라를 비롯해서 남부 지역의 모든 족속을 다 휩쓸으면서 빼앗은 이 모든 노획물, 그것은 다 누구의 것입니까? 그돌라오멜의 전리품인 것이죠. 그 처분권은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브라함이 뒤쫓아가서 다시 다 되찾아왔으니 그 순간 모든 이 전리품의 소유권이 누구의 것이겠습니까? 아브라함의 것이죠. 그런데 소돔 왕은 소돔 사람들과 그 물품에 대한 처분권이 마치 자신에게 있는 것처럼 그 모든 것 되찾아오느라고 수고했으니 그 모든 전리품은 네가 가져가고 소돔 백성들만 우리에게 나에게 돌려달라. 좀 뻔뻔하지 않습니까? 자기 사람들도 지키지 못하고 산으로 도망하고 피신했던 주제에 이런 말이 있죠. 뭐 재주는 곰이 부리고 뭐 돈은 누가 번다 이런 속담처럼 고생은 아브라함이 다 했는데 실속은 소돔 왕 자신이 차리라고 하는 모습입니다. 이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소돔 왕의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뭐라고 했는지 우리 본문 22절 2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시작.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모든 전리품을 다 가진다고 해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소돔 왕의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하죠. 내게 속한 것은 실오라기 하나나 신발끈 하나도 내가 취하지 않겠다. 보통은 소돔 왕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사람들은 돌려주고 또 전리품은 내가 취할 수도 있고, 때로는 무슨 소리야, 내가 고생해서 얻은 것인데 내가 전리품 다 가질 거야 라고 말해도 아무런 문제가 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전리품 전체를 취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손을 두고 맹세했습니다. 이유인즉슨 무엇입니까? 그 전리품을 내가 가진다면 내가 아브라함을 내가 부자로 만들어줬어 라고 말할까봐 내게 속한 것은 실오라기 하나나 신발끈 하나도 내가 가지지 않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 모든 전리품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였는데 하나님께 주셨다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멜기세덱의 11조를 바친 사람입니다. 그런데 만약 아브라함의 전리품이 조금이라도 취했다고 한다면 저 뻔뻔한 이 소돔 왕은 두고두고 틈만 나면 내가 아브라함 부자를 만들어줬어 라고 떠들고 다닐 게 뻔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모든 소유를 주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데 그러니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소돔 왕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정말 아브라함이 정말 우둔해 보이리만큼 청렴한 그런 성품의 소유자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또한 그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처럼 소돔 왕의 그럴듯한 제안에 아브라함이 타협하지 않고 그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처신하며 결단하는 청렴하고 또 정직한 성품의 소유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실오라기 하나, 신발끈 하나도 갖지 않겠다고 맹세했지만 대신 자신과 함께 참여했던 318명의 젊은이들, 또 그리고 자신과 동맹하여 생사를 같이 했던 이웃들, 그들의 몫은 챙겨주라고 말하죠. 마지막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맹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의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고생하고 그 전과를 다 올린 다음에 그 분기 그들과 함께 고생한 그들에게 분깃을 주라고 하죠. 어떤 사람은 자기 권리를 다 포기한 것을 빌미로 해서 다른 사람의 권리까지 포기하도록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잘못된 것이죠. 성도 중에 자신의 신앙과 가치관이 너무 그것을 강조하는 나머지 자신의 판단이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는 것처럼 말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상황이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아브라함처럼 상대방의 입장도 충분히 헤아리고 생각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는 전쟁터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롯이 북방 연합군에게 억눌려 있던 그 롯을 구해주고 또 아브라함이 그 전쟁에 나갔을 때 하나님이 함께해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싸움을 대신 싸워주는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싸움을 이기고 돌아온 이 아브라함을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로 위로해주고 축복을 빌어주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현장, 또 선한 싸움을 싸운 그 이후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우리의 새 힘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늘 예배 가운데 나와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새 힘과 능력을 공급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늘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관계 속에서 이 소돔 왕과 같은 그 유혹과 그 제안을 받을 때가 있죠. 그와 같은 제안에서 우리가 타협하지 말고 모든 싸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것을 결정하고 판단하고 처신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결정하고 결단하고 처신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전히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